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아잔초이 티비의 아잔초이입니다. 아잔초이 티비에 오신 여러분들을 환영합니다. 오늘 저와 같이 공부할 내용은 간판, 광고, 안내문 등으로 배우는 태국어와 태국문화. 자, 에피소드 일흔 번째 이 안내문은 무슨 뜻일까? 아마 여러분들께서 거주하시는 아파트나 또 제가 거주하는 아파트에 이 오피스 사무실이 있지 않습니까? 어, 가끔 이렇게 들릴 때가 있는데 갈 때마다 이 창문에 붙어 있는 글귀가 아, 이게 무슨 뜻일까? 어, 밑에 제가 아, 이 부분을 가렸습니다. 영어로 또 한글로도 적혀 있더라고요. 그래서 어, 이 부분을 가렸고 앞, 위에 부분 태국어 부분을 아, 저와 함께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왼쪽 부분에 왼쪽 부분 요 글씨가 좀 작지요? 제가 요렇게 가져와 봤습니다. 자, 먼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กรุณาติดต่อพนักงานก่อนรับพัสดุ. 자, 예, 무슨 뜻일까요? 자, 먼저 กรุณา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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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 무엇을 요구할 때 정중한 표현이죠. 그래서 please, 영어로 please 이런 뜻이 되겠습니다. กรุณา. 자, 그 다음에 ติดต่อ ติดต่อ 짧게 길게 ติดต่อ 연락하다 이런 뜻이죠. 그 다음에 พนักงาน พนักงาน 하면 직원이 되겠습니다. 뭐 เจ้าหน้าที่도 될 수 있는데 พนักงาน 직원. 자, 그 다음에 ก่อน ก่อน 길게 내려 읽으면 전에, 먼저 이런 뜻이죠. 그 다음에 รับ 하면 받다 이런 뜻이고 พัสดุ พัสดุ 하면 물건, 물품 이렇게 되겠습니다. 자, 이게 뭐냐 하면은 어, 밑에 우편물이라고 할 때 아, พัสดุภัณฑ์. 자, พัสดุภัณฑ์. 자, พัสดุภัณฑ์. 평성으로 짧게. 그 다음에 ทาง 길게 ทาง รับ ไปรษณีย์ ป 라이사 니. 이게 뭐냐면은 ไปรษณีย์ 하면 우체국이죠. 우체국을 통해서 보내온 제품, 물품. 뭐 ภัณฑ์ 이, 이것도 ภัณฑ์ 자체도 제품이고 พัสดุ 물품 이런 뜻인데 그래서 우편물 이렇게 하면 되겠죠. 아, พัสดุภัณฑ์ทางไปรษณีย์ 하면 우편물이 되겠습니다. 소포 이런 뜻이 되겠죠. 자, 그 다음에 오른쪽 부분 이 글씨를 제가 밑에 이렇게 가져와 봤습니다. 자, 윗부분에 รับ 그 다음에 ส่ง. 자, รับ 그 소포를, 그죠? รับ 어, 받고 또 전해주는 ส่ง 어, 전해줍니다. 요 빨간 것이 뭐예요? พัสดุ 윗부분에 봤죠? พัสดุ 물건, 물품 혹은 소포. 자, 그 다음에 윗부분에 이 글씨가 뭐예요? 자, เชิญ, เชิญ 길게 평성으로 길게 เชิญ 하면 초청하다, 간청하다, 부디 이런 뜻이에요. 자, 어, 그 부탁드리는 거죠. 그 다음에 ห้องนี้ เชิญ ห้องนี้ ห้อง ห้อง이라 말은 ห้อง 올렸다 내려가다 ห้อง 하면 방이죠. 혹은 사무실. 자, นี้ นี้ 이것이죠. 그래서 이 방, 이 사무실. 무슨 뜻입니까? 그 소포 물품을 받고 전해주는 곳이 이 방입니다. 그래서 이 방으로 오셔서 물품을 받고 또 보내십시오. 예. 어, 어, 물품을 받으시고 또 전해드리겠습니다. 이런 뜻이죠. 되겠습니까? 자, 제가 앞부분에서 요 뜻을 어, 가렸었죠. 자, 다시 한번 볼까요? กรุณา 해주십시오. ติดต่อ 연락해 주십시오. พนักงาน 직원에게 ก่อนรับพัสดุ 소포를 받기 전에 직원에게 연락해 주십시오. 자, 소포를 받기 전에 직원에게 문의하십시오. 이렇게 했네요. 자, 연락해 주십시오. 문의해 주십시오. Please contact the staff before receiving the parcel. 이렇게 돼 있죠. 자, 그 다음에 오른쪽 부분은 รับส่งพัสดุเชิญห้องนี้ 자, pick up parcel this room. 이 방에서 소포를 아, 가져가십시오. 아, รับ 받다, ส่ง 보내다, 전해주다. 이런 뜻이 되겠죠. 되겠습니까? 자, 이렇게 해서 에피소드 일흔 번째 함께 살펴보았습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하고요. 계속해서 아잔 초이와 함께 간판, 광고, 안내문 등으로 태국어를 배워나가고 또 태국 문화를 익혀가면 좋겠습니다. ขอบคุณมากครับ พบกันใหม่ครับ.